자극했다, 야. 새벽 1시에 뼈 부러진다, 대진이. <laughs> 어?
결승전
야, 안 보이는 데서 얘 부끄럽잖아.
안전한 플레이만큼 중요한 건 없으니까.
78 찍으면 제가 바로 형님한테 통닭 카톡으로 보낸대.
78?
어.
볼 써도 되냐고 그러면.
볼 써도 돼, 만기라? 볼. 대진이 어제 홀인원 했냐? 어제 보다가 <laughs> 지쳤다 잤는디. 아니, 형님 못했어요.
누구야?
제일 아까운 게, 2cm. 2cm 맞지? 아, 0.2m니까 20cm 형님. 20cm인데? 아닌데? 20cm였나?
이렇게
0.2. 그죠, 형님? 20cm네요. 쌍방울님, 늦은 시간까지 하시네요. 내일 출근하셔야죠. 네, 출근해야 되는데, 우리 여기 홍만길님께서 우리 대진이를 자극했어요. 78을 때리면 통닭 쏘신다고.
볼 써도 되냐고 물어봐.
네, 볼 써도 되죠? 아니, 뭐 78만 찍으세요. 홍준아, 내가 오늘 아침에 대진이 어제 방송을 보고 아침에 간장 스크린을 한번 찍어보려고, 어? 아, 그냥 연습 스윙으로 그냥 툭 쳤는데 들어갔어. <laughs> 1월에. 내가 오늘 한 10시, 11시 정도에, 10시 정도 했나 보다. 10시 정도 했는데, 어떤 분이 어제 새벽 1시 50분에 했어. 이미 1호를 2시간까지 파신 것 같아. <laughs> 그지? 1월 2시간째 파시다가 그걸 넣고 집에 가신 것 같아. 그래서 내가, 아, 운이 아닌갑다 해서 때리쳤네. 안 치려고. 네, 내가 했으니 누구든지 할 수 있어.
세 개만 치고 안 쳐, 씨. 난 78 못 때려.
아휴, 김치냉장 눈앞에서 날아가 버렸어. 와, 근데 진짜 대단한 건 뭐냐면 오늘 봤는데 18홀 치면서 두 번 홀인원 하신 분이 계시더라. 와, 진짜 대단한 것 같아. 진짜 어마어마한 거지. 오, 75, 75. 78 통닭 갑니다. <laughs> 오늘 저녁에는 안 돼요. <laughs> 아니, 이게 확실히 시스템이 좀 바뀐 것 같아, 골프 연습장이. 홀인원 5개나 해야 하는데. 이제 스크린 가면 홀인원 프로그램은 뭘 먼저 일단 연습 게임을 한 게임 치고
아, 열받아.
12월 달까지.
75.6.
예전에 상위1% 밴드 회원 중 타이어 대회 홀인원 2번에서 타이어 2세트 타신 분.
유명해.
아, 지명 형님. 와. 근데 홀인원이 그 2홀까지 인정이거든요? 근데 그분 진짜 대단하신 것 같아요. 한 게임 치시면서 바로 그냥 3번 홀인가 몇 번 홀에 하시고 18번 홀인가 17번 홀 하셨어. 와, 진짜 대단하신 것 같아요, 그분.
세 개만 더 치고 가자.
대진이 3개만 치고 포기한대요. 손목 안 쓰면 안 돼. 손목 써야 돼, 볼스피드 나오려면. 이제 야구 그립을 잡고 이빨 때려버려야 돼. 허리 품질을 가지겠다. 점점 올라가고 있어. 75.4.
봐봐.
얼마 나왔어?
아, 짜증나.
오, 77까지 올라갔어요. 77까지. 드로우 스탠스를 쓰면 좀 더 올라가.
아, 70.
열심히 하시고 저와 함께 라운딩 어떠세요?
77 나왔어요. 77. 진짜 대단해. 아이언을 얼마나 치면 GA 예선에서만 홀인원 3번 했대. 78 갑니다. 78.
아씨, 뭐 이거.
아, <laughs> 77까지 나왔어.
아, 이거 80짜리인데, 씨.
77. 통닭 한 마리 형님 가져가면 맥주가 형 3캔을 먹을 수 있는데 10원도 안 줘요. <laughs> 아, GA 예선은 포토타임도 안 줘? 예선? 홀인원은? 아, 그래? <laughs>
아,